오늘은 성화 한 편을 감상하시겠습니다. 렘브란트라고 하는 유명한 화가가 그린 탕자의 귀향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그 탕자의 비유 있지 않습니까? 두 아들을 가진 아버지, 그런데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기쁨으로 그를 맞아주는 아버지의 비유. 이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데 어떤 아버지이신가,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제가 볼 때는 성경에서 가장 잘 보여주는 그런 비유인 것 같습니다. 어, 바로 이 장면을, 이 비유를 렘브란트라고 하는 유명한 화가가 그림으로 어, 표현을 했는데, 에, 이 그림을 잘 보시면은 예, 대표적인 인물 셋이 나오죠. 어, 탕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아버지가 나오고, 또 큰아들이 나오죠. 그런데 이 성화에는 한 사람이 더 나오네요. 예, 예수님의 비유에는 어머니가 빠졌어요. 아버지만 있는 어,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렘브란트의 화가는 이 비유를 그림으로 그릴 때에 어머니까지 같이 넣었네요. 예, 이 집에 어머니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예, 그런 질문은 하나만한 질문이죠. 왜냐하면 비유이기 때문에 예, 어머니가 꼭 등장하지, 등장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등장하지 않았던 것뿐이죠. 이제 탕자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탕자는 아버지의 품에 얼굴을 묻고 있습니다. 그 뒷모습만 나오죠. 그런데 머리가 완전히 빡빡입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있어요. 또 옷도 다 낡았고, 또 한쪽 발에는 신발이 아예 없네요. 상처투성이고, 어, 다른 발에 신은 신발은 반쯤 헤어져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어, 비참했던 삶을 살았는지를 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집을 나간 탕자의 모습이 잘 그려져 있죠. 또 아버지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그렸습니까? 황금빛의 옷을 입고 또 붉은 망토를 두르고 있네요. 그리고 돌아온 탕자를 어루만지고 있습니다. 또 눈은 지그시 감고 있고, 또 밝은 빛으로 이렇게 강조된 가운데 아버지의 어깨에 걸쳐져 있는 그 붉은 망토 있잖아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움의 날개로 포근하게 품고 있는 그런 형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아버지의 인자한 얼굴 모습 잘 나타내고 있죠. 수염도 그려져 있고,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가 여기서는 늙은 아버지 모습으로 그려져 있네요. 또 그 옆에는 큰아들이 보입니다. 근데 이 큰아들은 아버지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못마땅한 거예요. 그리고 눈을 잘 보시면은 어, 물끄러미 높은 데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그런 표정입니다. 얼굴에는 전혀 기쁨이 없고 표정도 없고 또 꼿꼿하게 서 있습니다. 불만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죠. 근데 이 그림에서 보면 큰아들은 작은 아들보다 훨씬 아버지를 닮은 모습으로 어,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버지나 큰아들이나 둘 다 수염을 길렀죠. 또 붉은 겉옷을 걸치고 있고, 또 아버지는 작은 아들을 향해서 몸을 굽히고 있는데 반면에 큰아들은 꼿꼿하게 서 있습니다. 대조적인 모습으로 그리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나오는데 엑스트라로 이 그림에서도 어떤 역할도 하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배후의 인물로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근데 이 그림을 볼 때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아들을 포옹하고 있는 그 아버지의 손입니다. 예, 아들을 포옹하고 있는 아버지의 손을 잘 보세요. 예, 화면에 그림을 보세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두 손이 달라요. 한 사람의 손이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는 여자의 손이고 하나는 남자의 손입니다. 그러니까는 하나는 아버지의 손이라고 한다면 하나는 어머니의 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왜 이상하게 이런 모습으로 그렸을까요? 어머니 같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는 그런 표현을 오늘 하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도 어 이제 어머니 같으신, 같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계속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지난주 설교부터 말씀을 듣고 있는데, 에, 아버지이지만은 어, 어머니 같으신 아버지가 다, 이제 그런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은 겁니다. 오른손은 어, 보면은 매우 곱고 부드럽습니다. 또 손가락들이 모아져 있죠. 그리고 이 손은 아들의 등 뒤에 부드럽게 얹혀져 있습니다. 누가 봐도 여자의 손이고 또 어머니의 손이 아니겠습니까?
참 인상적입니다. 아버지인데 어머니의 손으로 아들을 보다듬고 있는 그런 모습. 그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인가를 잘 말해주고 있죠. 또 이제 우리 비유에도 보면은 아직도 상고가 먼데 동거밖까지 달려가서 아들을 포옹하고 입을 맞추고 그러지 않습니까? 누가? 아버지가. 그런데 실제로 이제 이 집에 아버지가 있고 어머니가 있다고 한다면은 누가 그렇게 할까요? 아버지는 문도 열지 않고 문을 닫고 밖을 내다보지 않을 겁니다. 근데 어머니는 맨발로, 두 손발로 뛰쳐나가서 어디까지, 동거밖까지 뛰쳐나가서 돌아온 아들을 감싸 안고 울면서 포옹하고 감격하고 너무 좋아가지고 그 아들을 집으로 데리고 오겠죠. 어머니의 눈에서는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에서는 아버지가 그렇게 하잖아요. 아버지가, 아버지가 달려나갑니다. 어, 아버지가 얼싸안고 아이고 내 새끼 하면서 아버지가 눈에서 눈물을 흘리고 아버지가 아들의 손을 붙잡고 집으로 어, 돌아오지 않습니까? 어, 어머니 같으신 아버지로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그리셨더라고요. 또 큰아들이 못마땅하고 불평불만으로 가득 차 있지 않았습니까? 잔치에도 들어오지 않고. 근데 이제 아버지가 가서 큰아들을 달래고, 그래도 네 동생이 돌아오지 않았느냐, 그래도 내 동생이 아니냐, 동생 용서하고 받아주자, 이제 같이 행복하게 잘 살자. 어, 집에 어머니가 있고 아버지가 있고 두 아들이 있다고 할 때 누가 그렇게 이야기하겠습니까? 아버지는 하면서 내다보지도 않고 어, 냉정하게 돌아온 아들을 대할 텐데, 근데 이 어머니는 에, 그 아들을, 그, 그 큰 아들을, 예, 큰 아들을 지금 불평 불만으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설득을 시키고 어, 어떻게든 잔치자리에 들어오게 하려고 끌고 들어오려고 하고 뭐 이런 모습으로 어, 우리가 상상을 하게 되는데, 근데 예수님은 아버지가 그 일을 하는 것으로, <laughs> 물론 이 집에 어머니가 등장하지 않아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음, 만약에 아버지라고 한다면은 우리 우리 우리는 아버지라고 한다면 불호령을 내리고 어, 빨리 들어오라고 명령을 하고 막 그 큰아들에게 화를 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어, 마치 어머니처럼 설득을 시키고 달래고 어, 손 붙잡고 들어오려고 하는, 그러나 그 손을 뿌리치는 어, 못된 큰아들, 이런 모습으로 어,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머니 같으신 아버지의 모습을 또 한번 보게 되는 거예요. 또 둘째 아들이 나간다고 했을 때 아버지는 불호령을 냈을, 내렸을 겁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말라고. 그러나 어머니는 어, 나가려고 하는 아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붙잡으려고 달래고 설득하고 뭐 울고 뭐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일을 예수님에 비해서는 누가 합니까? 아버지가 해요. 아버지가 달래기도 하고 설득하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뿌리치고 나가지 않았습니까? 어떤 미국 교회에서 바로 이 탕자의 비유를 가지고 연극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 연극을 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나가지 말라고 이제 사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교인들이 충격을 받았어요. 어, 집을 나가려고 하는 어, 작은 아들을 붙잡으면서 아버지가 사정하는데 무릎을 꿇어요. 무릎을 꿇어요. 대개는 자식이 아버지에게 잘못했습니다. 무릎 꿇고 이제 오늘은 그렇게 하는데, 근데 이 집을 나갈 때는 아버지가 무릎을 꿇고 아들에게 사정을 합니다. 그게 그 아버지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사정을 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이 인간 앞에 무릎을 꿇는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비유에 나오는 것처럼 이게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라고 한다면 사정을 했을 겁니다. 무릎을 꿇고. 어머니 같으신, 어머니라면 그럴 수 있죠. 내 아들아 왜 그러냐, 눈물 흘리면서 내가 이렇게 빈다, 제발 나가지 말아라. 그런데 예수님은 아버지가 그렇게 했다라고 말씀하셔요. 그 아버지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무릎을 꿇어 그런 모습, 충격이 아니겠습니까? 또 집에 돌아왔을 때 무조건 받아준 사람이 아버지예요, 어머니예요? 우리라면은 분명히 어머니였을 겁니다. 아버지는 내다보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비해서는 아버지가 동구밖까지 나가서 그 아들의 손을 잡고 집으로 와서 또 아버지가 잔치를, 어머니가 아니고 아버지가 잔치를 열어주고 또 아버지가 아들을, 큰아들을 설득하고 사정을 하고 무릎 꿇고 빌고 이제 용서해 주라, 그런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또 그 실제로 이렇게 아들이 돌아왔다고 했으면 여기 오늘 어머니도 있잖아요. 그럼 어머니가 막 잔치를 준비하고 막 어, 반지 막 끼워주고 신발 새로 갖다 주고 새 옷 입혀주고 막 그럴 텐데, 예, 아버지가 오늘 그렇게 해주잖아요.
목사님, 이 비유에 예수님 안, 그 어머니가 안 나오잖아요. <laughs> 그렇게 에, 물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어머니가 등장하지 않은 이유, 아버지밖에 등장하지 않은 이유, 아버지 같으신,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시지만 어머니 같으신 아버지, 예, 어머니 같은 아버지, 하나님이 예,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을 비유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에 나오는, 또 이 그림에 나오는 어, 어머니, 아버지, 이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는 어머니 같으신 아버지의 모습으로 완전히 예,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 렘브란트가 어, 어머니의 손을 그렸던 것이구나. 아버지의 손인데 분명 한쪽은 아버지 부성애, 한쪽은 어머니 모성애. 그리고 이제 아버지의 손은 어떤 정의를 상징한다고 한다면 어머니의 손은 사랑을 상징하는, 예, 동전의 양면이죠. 하나님의 모습에 있어서 한쪽에는 사랑과 또 한쪽에는 정의. 네, 그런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예, 제가 털사 오클라호마에 살 때에 전도사님 사모님이 오셨었는데 한국에서, 근데 이제 막 태어난 아들을 몇 개월밖에 되지 않은 아들을 두고 온 거예요. 그래서 날이면 날마다 그 아들 생각이 나가지고 늘 울던 그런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예, 바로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예, 맞, 맞는 말씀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여인은 누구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젖먹는 자식은 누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여기서도 아버지가 아니라 어머니의 모습으로 어, 그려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머니 같으신 하나님. 그래서 따스한 사랑으로 감싸주고 있는, 오늘도 돌아온 아들을 감싸주는 아버지. 예, 근데 어머니 같으신 아버지. 어, 참 그런 모습으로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상상하는 아버지는 근엄하고, 예, 무뚝뚝하고, 어, 뭐 그런, 제가 알고 있는 사모님 가운데도 아버지가 이제 그런 아버지였어요. 뭐 전형적인 한국의 옛날 아버지들의 모습이었죠. 어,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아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 그 말을 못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렇다가 이제 아버지에 대한 어, 그런 컴플렉스가 극복이 되어지고 지금은 이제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만은 아버지에 대한 그런 이미지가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에서는 아버지가 그런 어, 무서운 그런 아버지가 아니고 품어주고 또 희생하고 온유하고 용서하는 또 사랑하는 어, 있는 그대로 어, 우리를 받아주는 그런 어머니의 모습으로 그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어머니 같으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지만은 그 아버지는 모성을 지니신 그런 아버지라고 하는 어, 그런 메시지를 이 그림은 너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우리는 이제 이 탕자의 비유를 많이 들어왔는데 어, 내가 집에 있는 큰 아들일 가능성이 많이 있죠. 교회 오래 다니신 분들은 바리새인과 같이 어, 또 탕자인 경우도 있죠. 지금 집을 나가 있는, 그랬다가 막 돌아온 또 아버지가 있습니다. 아버지는 큰 아들은 설득을 시키고 작은 아들은 포옹을 해주고 용서해주는 어, 그런 모습. 교회 안에 이 아버지 같은 사람이 있어야 되고 또 탕자처럼 탕자가 돌아왔을 때 용서해주고 받아주는 그런 형 같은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형은 그렇게 하지를 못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제 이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 어머니 같으신 아버지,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탕자들을 받아주고 또 큰아들, 집에 있는 탕자라고 할 수 있죠. 또 큰아들은 또 설득을 시키고 그래서, 그래서 두 아들이 화해를 해서 화목하게 지낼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우리 가정에서 아버지 역할을, 또 교회에서 아버지 역할을, 또 이 사회에서도 그런 아버지 역할을 할 수 있는 정말로 어머니를 닮은 아버지와 같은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